자, 그러면은 추세 분석법이란 어떤 건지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추세 분석법이 이제 예를 들어서 상승 추세일 때는 사고요.
네네.
그다음에 하락 추세일 때는 파는 그런 방법인데, 통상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널리 쓰는 방법이 어, 이동평균을 쓰죠.
아, 네네. 아, 그렇죠.
어, 이동평균을 써서 뭐 이동평균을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이 이동평균을 보면은 이동평균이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고 하면 현재 추세가 상승 추세니까 사야 될 것이고, 반면에 이동평균이 떨어지고 있으면 하락 추세니까 팔아야 될 텐데, 통상 이동평균만 가지고는 추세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 이동평균 두 개를 가지고, 그래서 뭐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면은 사고, 그 다음에 단, 단기 이동평균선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밑으로 내려가면 파는 그런 식의 전략을 통상 저희가 쓰거든요.
네. 네네. 네. 네네. 네. 음. 네네. 네, 맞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저 뭡니까 시장 저, 저 추세 분석법이라 그러는데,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어, 여기에 단기이동 평균, 장기이동 평균 두 개가 교차할 타임이 나오잖아, 그죠? 여기가.
네네네.
여기가 뭡니까? 골든 크로스죠, 그죠?
네.
그냥 골든 크로스 여기서 매수하고 한참 기다렸다가 여기서 매도하면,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함을 인해 가지고 이만큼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게 그 추세 분석법이고, 최근 들어서도 아까 제가 여기서 그 패턴을 이야기하긴 했습니다만은, 패턴 이야기 전에 여기, 여기 지금 보시면은 단기, 장단기가 여기가 교차하는 골든 크로스가 나타나는 게 보이거든요.
아. 음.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또 매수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동평균이라는 가장 간단한 방법들, golden cross, dead cross만 가지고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뭐 지수뿐만 아니고 뭐 무슨 종목이든 간에 다 간단한 핸디하면서도 아주 쉬운 그러나 확실한 방법이죠.
네. 야, 그러면 일단은 추세를 본다면 굉장한 것 같은데, 그럼 봉차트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여기 차트 보면요. 봉차트에서 눈여겨봐야 할 점은 또 어떤 겁니까?
봉차트는 뭐 여러 가지로 봉차트 하나만 가지고도 책 한 권을 쓸 정도로 어려운 내용이 되긴 합니다만은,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봉차트에서 어, 팁으로 말씀드리면, 봉차트의 패턴에서 모양이, 모양이 생긴 모양이 특히 아래 위로 그 꼬리가 나타날 때, 예를 들어서 봉차트를 그려보면은, 어, 잠깐만요.
네. 어.
자, 이렇게 이게 이제 봉 차트가 될, 될 텐데, 이 몸통이죠, 그죠?
네네. 아, 그렇죠.
이 몸통인데 몸통이 위로 이렇게, 아, 이쪽으로 길게 그 꼬리가 달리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반대로 어떤 경우에는 아래쪽으로 길게 꼬리가 달리는 경우도 있겠죠, 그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럴 때, 어, 위쪽으로 꼬리가 많이 달린, 달렸다는 이야기는 주가가 올라가다가 여기서 견디지 못하고 매물을 맞고 내려왔다는 이야기니까, 위쪽으로, 위쪽으로 안테나, 그러니까 하늘을 향해서 그 안테나가 달려 있으면은 아무래도 별로 좋지 못한 신호가 되는 거죠.
네. 음.
매물이 많다는 이야기니까 떨어질 거라는 이야기고, 거꾸로 아래쪽으로 안테나가 달려있다는 이야기는 주가가 떨어졌으나 다시 반등했다는 이야기니까 그만큼 매수세가 튼튼하다는 이야기가 되죠.
네네. 네. 어, 네네.
그러니까 위쪽으로 안테나가 달릴 때를 조심하라.
음.
단적인 예가 지금 여기에 바로 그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 삼천이백을 넘어섰을 때를 보시면은 안테나가 위쪽으로 길게 달려있죠.
네. 어, 진짜 그래요. 제일, 제일, 제일 위에 있는 부분.
그렇죠. 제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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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달려있죠.
그쵸. 예.
어떻게 했습니까? 아, 윗꼬리, 꼬리, 안테나 위를 하늘을 빡 찌른 다음에는 그 이후 주가가 계속 올라가느냐?
윗꼬리. <laughs> 네. 네. 떨어지, 떨어진다.
떨어지죠. 우리 골프 칠 때, 골, 통상 그런 농담하면 골프 칠 때 잘못 쳐가지고 하늘을 높이 올라가면 친구들이 그러죠.
아. 네. 아.
야, 하늘 찌르지 마라. 비 온다.
아. <laughs> 네네.
라고 농담합니다만은 하늘을 찌르면 비가 오든지 뭐가 좋지 못하죠.
네. 야.
그죠? 이게, 이게 패턴 분석, 특히 이제 소위 그 캔들 차트에서 뭐 여러 가지 뭐 흑운형 또 뭐 도, 도찌형 여러 가지 우산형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습니다만은 꼭 하나만 말씀드리면은 이게 뭐 팁으로서 조심해야 될 그 특징 중에 하나죠.
그렇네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안테나를 조심하자.
예.
안테나 조심하면 매도하자. 뭐 이런 걸로 좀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어, 아까 추세 분석 때 이동평균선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이동평균선을 구체적으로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예. 어, 이동평균을 이용해가지고, 어, 이, 통상 이제 이동평균을 이용하면은,
음, 네. 그럼 그러니까 몇이, 뭐, 이십일선을 봐야 되는지, 육십일선을 봐야, 어떤 거 보십니까?
아, 예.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오일선, 이십일선을 주로 봅니다. 왜 오일선은 이제 일주일, 이게 오일이니까 오일이고, 이십 일은 한 달을 이십 일이잖아요.
아, 네. 네.
그죠? 아니, 한 달에 삼십 일인데 왜 이십 일이냐?
맞습니다.
우리 영업일로 따지면 이십 일밖에 안 되니까.
네.
오일도, 일주일도 오일, 일주일에 오일이죠. 그래서 오일선, 이십일선에서 교차할 때마다 그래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으면 상당히 퍼포먼스가 좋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복잡하게 뭐 엘리어트 파동이라든지 다른 골치 아픈 이론을 모르더라도 이동 평균만으로도 그러니까 뭐 일 분 만에 쉽게 주식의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겠죠.
네. 아, 네. 네. 자, 그렇다면 알에스아이 보조 지표가 있는데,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어, 요즘 보조지표들이라는 게 뭐냐니까 결국은 인간의 그 차트를 보면 아무래도 주관적으로 흐르기가 쉬워요.
네. 아, 네네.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을 가지고 있다. 그럼 아무래도 주가가 올라가는 쪽으로 보고 싶고, 주식을 내가 팔고 나서 이제 좀 매수할, 예를 들어 팔았다 라고 한다면은 주가가 내려가는 쪽으로 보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내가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주가가 내려갈 거라고 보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요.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주관적이 될 수밖에 없는데, 문제는 이런 주관성을 배제하고 뭔가 시장의 움직임을 객관화할 수 없을까 라고 만든 게 알에스아이입니다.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알에스아이는 어, 소위 Relative Strength Index라 그래가지고 시장의 강도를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죠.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 알에스아이를 잠깐만 이게 표시해 볼까요? 자, 이게 이제 차트에 우리가 이제 알에스아이가 나왔는데, 어, 알에스아이는 현재 시장의 강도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네.
네, 강도를 보여주는 거니까 알에스아이가 칠십 또는 삼십을 이야기해서 칠십 이상이면은 시장이 좀 과열되었다 라고 보는 거고요.
어, 네네. 네. 음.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 그러면 시장이 이제 바닥권이다 라고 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시장이 여기 그 당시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일 때, 그죠?
네. 네네.
과열권이었죠. 그죠? 이때도 마찬가지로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일 때 시장이 과열권이었고, 실제로 위에 안테나가 달리면서 떨어졌으니까.
네, 맞습니다. 어, 진짜 딱 맞네요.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근데 최근 들어서 보면은 알에스아이가 살짝 칠십을 넘어섰다가 내려온 적이 있으면서 살짝 뭐 어제 오늘 약간의 조정을 보이고 있는 것이니까 현재 시장이 좀 과열되었느냐 아니면은 바닥권이냐 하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가 알에스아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죠.
네네. 네. 네네. 음. 어, 그러니까 얘기를 말씀을 좀 들어보니까 그 화면에 보이는 알에스아이 저 빨간색 봉우리, 저렇게 빨간색 뭐, 아, 오렌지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오렌, 뭐 오렌지색, 예, 예.
아무튼 네. <laughs> 저거랑 아까 말씀하셨던 그 안테나 같은 윗꼬리 달린 부분, 어, 이 두 가지가 또 일치하는데 이 두 가지 다 적용해서 봐도 좀 괜찮겠네요.
예. 음, 음, 음. 그렇죠. 물론이죠. 그러니까 두 개를, 두 개를 같이 보면서 예를 들어서 돌아가서 본다면
아, 하락의 신호. 네. 네. 야.
이때죠. 이때, 이때죠.
네.
그죠?
네.
보니까, 어, 알에스아이가 과열권이네. 그죠? 근데, 어, 위로 안테나 달렸네.
네, 맞습니다. 네.
어, 수상하네.
<laughs> 네.
그죠?
네, 팔아야겠다.
어, 팔아야 되겠다. 겁난다.
매도해야겠다. 네.
그 다음날 팔아야 되겠다.
네네네.
팔고 나면은 결과적으로 봐서 우린 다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만은 잘했죠.
아, 아, 그렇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가능하죠.
야.
예.
그러니까 진짜 이, 어, 작가님 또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지표 한 두세 가지를 좀 혼용해서 사용하는 것도 좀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대표님께서 그럼 가장 선호하시는, 선호하시는 그 지표, 보조 지표는 어떤 것입니까?
어, 뭐 저는 알에스아이를 즐겨보죠.
아, 그러면 그러니까 앞서 말씀하셨던 그 중에서도 제일 좀 좋게 보시는 게 알에스아이.
예. 그 알에스아이를 우리나라에 소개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어, 모릅니다.
접니다.
어, 그러세요?
<laughs> 예.
아, 그럼 엘리어트 파동 이론도 소개를 처음 하셨고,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그야말로 라떼 이야기니까 별로 하고 싶지 않습니다만은, 어, 그 당시 제가, 저는 사실은 주식을, 어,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아, 대단하십니다. 네. 아, 그럼 한, 뭐, 수십 년 하신 거네요.
그렇죠. 이제 몇 년, 몇 년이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연세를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뭐, 십몇 년, 십몇 년밖에 안 됩니다.
<laughs> 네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여튼간에, 어, 주식이 오래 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처음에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그 당시에 주식이 시장이란 게, 기술적 분석이란 게, 뭐, 사케다 삼법, 일본에서 나온 거, 그 다음에 뭐, 무슨 뭐 다우 이론, 예?
네. 네. 네네. 어, 일본에서 나온 거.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네.
뭐, 그 다음에 뭐라 그럴까, 뭐 이런 다소간 좀 오래된 그런 그 이론들밖에 없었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그 출장도 많이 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교육을 들어보니까 어 아까 엘리어트 파동 같이 시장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수없이 많이 있더라고요, 미국에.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나라에 예를 들어서 알에스아이며 stochastic이며 envelope며 엠에이씨디며 볼린저 밴드며 우리가 다 영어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우리나라 말로 번역이 안 돼 있고 다 영어로 돼 있는 수많은 지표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그 지표들을 제가 국제금융시장의 기술적 분석이라는 책을 천구백구십일 년에 썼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와, 진짜 오래되셨네요.
삼십 년 넘었죠, 그죠?
네.
그 책에 지금 알에스아이며 엠에이씨디며 볼린저 밴드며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며 이가 되었고요.
네네.
그래서 사실 그 책은 좀 어떻게 본다면 본래 그 제목이 국제금융시장의 기술적 분석.
네네.
그러니까 주식시장을 대상으로 한 거 아니고, 그건 그 당시에 외환 딜러였기 때문에 외환 딜링을 위해서 딜러들을 대상으로 쓴 책이다 보니까 다소간 좀 어려웠죠.
아, 네네. 네. 음.
근데 그 책을 쓰고 나서는 게을러서 그 외에 뭐 다른 책도 엘리어트 파동이고 다른 책도 써와 오다가 일 분 차트 이거는 어 최근에 워낙 이제 주식 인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주린이들이 차트 공부하고 싶은데 사실은 우리나라 시장에 차트가 맞긴 합니다만은 어렵죠.
네네. 네. 아, 네. 그쵸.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쉽고 그리고 얼른 파악할 수 있게 제목도 일 분 차트.
네. 네네. 어.
물론 솔직히 이야기했어요. 일 분 만에 차트를 보고 분석한다는 게 불가능한 이야기는 합니다만은 그만큼 빠른 시간 내로 차트를 보고 분석할 수 있게끔 습득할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 쉽게 썼어요.
<laughs> 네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어, 과거에 뭐 좀 어려운 내용을 일 분 차트를 보고 나서 아, 이게 차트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면 좀 더 어드밴스된 코스로 점점 점점 이제 진도를 올라가게 되겠습니다만은 가장 초보자들이 쉽고 재미있게 볼 만한 책으로서 제가 열심히 썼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예, 예,
아, 네. 어우, 바로 이 김중근의 일 분 차트, 아, 바로 한번 이 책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자, 그러면 가장 선호하는 보조지표는 알에스아이다. 맞으시죠?
예,
자, 그러면은 오, 알에스아이가 결국은 이상형 월드컵에서 우승을 했는데요.
예, 예.
자, 그럼 또 이거를 또 배워보고 싶어요.